저는 활명수는 안 먹었어도 이 약은 참 많이 먹었어요. <laughs> 러시아를 정복하기 위해서 만든 약입니다. 일본 군대가 러일 전쟁을 할 때 군사들이 물을 갈아 마시잖아요. 그러니까 이거 탈난 거예요. 이걸 어떻게 해야겠다. 그래서 이제 이 한약을 갖다가 군사들한테 군대에 강제로 먹게 했대요. 물에 타가지고. 모든 군인이 무조건 먹은 거예요. 그래서 이 약의 힘으로 러일 전쟁을 이겼다라는 거죠. 이거는 의외로 우리가 정말 고래적 한약이라고 생각하지만 천구백 년, 그러니까 코카콜라가 제일 옛날 약이고요. 그 다음에 활명수, 그 다음에 고약, 고약이랑 이거랑 정로환이랑 비슷하네요. 정로환은 사실 정말 한약이라고 부르기 힘들어요. 여기 오행이 있는지 한번 잘 생각해 보시죠. 한열어실이 있는지. 근데 이제 이 정로환이 러시아를 로라고 쓴 거고, 그래서 정로환 이 약재에 보면 이 나팔이 있어요. 이 군대 나팔이에요. 이 사진 왜 넣었냐면 이 광고 모델이 너무 시원해 보이지 않아요? 설사를 극복하고 너무나 상쾌한 느낌. 방금 막 화장실 갔다 나온 것 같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뭐 세균성 설사, 뭐 배가 빵빵하고 식중독, 그리고 잇몸 질환에도 썼대요. 이빨 아프고 할 때도 정로환을 이렇게 물에 개가지고 입에 거즈를 이렇게 머물고 있고 넣어서. 여기에 주성분은 이 creosote입니다. Creosote는 당, 단일 성분이 아니고요. 이 목초 수액을 태운, 여기 뭐 벤졸도 들어가 있고 그렇대요. 태운 성분이기 때문에 이 발암물질이 있습니다. 발암물질. 아선약, 황백, 감초, 진피 이렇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주성분이 우드 타르, 타르죠. 타르 creosote인데 이게 강력한 이 방부제, 살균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옛, 옛날에 이 균들을 죽인 거죠. 이게 그러니까 항생제와 소독제가 있잖아요. 뭐 과산화수소 같은 거는 이제 소독제로 불리잖아요. Creosote는 사실 소독약이거든요. 목초 수액, 동서를 막론하고 살충제로 쓰였습니다. 옛날 철도 공사를 하면 나무가 썩지 말라고 거기다 이제 이 creosote를 발랐대요. 그럼 나무가 썩지, 않, 썩지 않는데요. 근데 그걸 이제 우리가 먹는 거예요. 살균을 하기 위해서. 근데 뭐 지금 쓰는 약도 살균제들을 많이 씁니다. 뭐 과산화수소를 비롯해 수소수도 그렇고, 우리 여드름에 쓰는 benzoyl peroxide도 그게 다 소독약이거든요. 항생제가 아니라. 자, 뭐 이런 정로환의 이미지고요.
장을 편안하게 하는. 일본 약이지만 동양 사람들은 다 저 정로환이 되게 유명하죠. 학생 중에 홍콩 학생도 알, 잘 알더라고요. 자기도 어렸을 때 많이 먹었다고. 이거는 정로환 당의정인가? 이렇게 냄새 안 나게 만든 거예요. 코팅을 해서 겉에 단단하게. 근데 이것도 냄새 나요. 크레오소트가 워낙 냄새가 강하기 때문에. 여기는 좀 성분이 다르네요. 황백과 현초가 들어있습니다. 이 현초는 그 뭐 일반적으로 중국 그 방제에서 주로 쓰이는 약은 아니고요. 민간에서 쓰이는 약이고요. 이질풀이라고 합니다. 이질풀. 그 이질이 뭔지 모르시죠? 이질이 세균성 설사를 옛날에 이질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막 토하고 막 밑으로 엄청 싸고 이질이에요. 그러니까 이질풀이니까 이질에 잘 들었겠죠. 근데 일본에서는 또 특히 엄청나게 많이 쓰이는 약이래요. 이 현초가. 제가 봤더니 가장 많이 쓰이는 다섯 가지 민간약이 뽑히더라고요. 현초가. 그러니까 설사를 많이 하면 현초를 쓰는 거죠. 이질풀. 한국에서도 쓰이고요. 풍습을 제거하는 약으로 돼 있는데 재밌지 않아요? 똑같은 정로환인데 성분이 달라요. 크레오소트를 제외하고. 황당하죠. 우리는 한약이 중요하고 지금 기미론이 <laughs> 중요한데 왜 이게 똑같은 정로환인데 성분이 다르냐는 거죠. 그리고 한 열 군데 정도의 회사에서 각기 다른 정로환을 만든다는 거예요. 일본과 우리나라에서. 원래 오리지널 정로환은 있는데 뭐 그것도 재밌더라고요. 뭐 어떻게 그 정로환을 빼내왔는지 성분을 이렇게 막 그 접대를 하고 빼내왔대요. 근데 그 열 몇 개의 회사가 다 다른 성분의 한약을 넣습니다. 그럼 그 얘기는 뭐냐면 크레오소트 단일 성분이 중요하다는 얘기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요거는 이제 일반적인 요 통 형태로 생긴 염소똥처럼 생긴 알약의 정로환 성분이고요. 또 새로 정로환 F라는 것도 나왔어요. 여기는 이제 크레오소트가 빠졌어요. 제가 이거 강의하다 보니까 한 학생이 어, 크레오소트 이제 못 쓴대요. 그래서 정로환에도 다 빠졌다고 그래서 어쩔 그런가 보다 했어요. 제가 너무 업데이트가 느려가지고 몰랐구나라고 생각했는데 요번에 다시 조사해보니까 금지 약물이 된 건 아니고요. 옛날 정로환도 나오고 크레오소트가 빠진 정로환 F도 나오는 겁니다. 얘는 크레오소트가 빠졌기 때문에 냄새가 안 나죠. 대신 그런 세균성 설사에도 그만큼 효과가 없겠죠. 이거는 완전히 한약입니다. 뭐 황연, 감초, 진피, 소화제라고 보면 됩니다.
이렇게 빠진 이유가 세균성 설사보다 기능성인 위장질환이 더 많기 때문에 거기에 맞게 처방을 바꿨다라고 얘기하고 있고요. 그래서 옛날 정로환도 나오고 있고요. 이렇게 크레오소트를 뺀 정로환도 나오고 있습니다. 뭐 현초에 대한 설명이고요. 그다음에 백초는 들어봤어요. 백초. 이제 저거는 애들을 많이 보면 엄마들이 지금도 얘기해. 백초 시럽 먹어도 돼요? 그러니까 할머니들이 있으면 이렇게 얘기해 주나 봐요. 이것도 근대 약, 약이고요. 천구백칠십사 년 처음 출시됐으니까 굉장히 뒤쪽입니다. 그러니까 활명수처럼 조선시대 때 나온 약은 아니에요. 네. 뭐 지금도 제가 클리닉에서 듣는 약이니까요. 소화에 특화된 약입니다. 예. 이렇게 생겼어요. 옛날에. 잘 보면 어린이 소화 정장 한방탕, 한방탕이라고 돼 있죠. 되게 재밌죠. 이런 약들이 많이 있습니다. 현대에 나오는 백초 시럽이고요. 엄마들이 지금도 많이 애를 먹여요. 배 아프다고 할 때. 뭐 상당히 안전합니다. 감초, 아선약, 육계, 인삼, 황연, 황백, 황금, 용담. 이게 다 애, 찬약이 많잖아요. 그래서 애들은 저도 실제 오면 보약보다는 이렇게 찬약을 많이 쓰게 됩니다. 염증을 가라앉히고 이렇게 찬약을. 성분이 들어있고 열기를 식힌다. 황연, 황금, 황백이. 일 세 미만한테는 먹이지 말 것을 권고하고요. 뭐 증상은 배 아픈데 먹입니다, 주로. 어, 뭐 저도 그냥 많이 먹이라고 하고요. 영아산통은 아, 이런 때 백초 먹이고 싶어 하시는 옛날 분들은 많은데 요즘은 별로 없어요. 그냥 괴로워도 넘어가야 됩니다. 콜릭을 얘기하고요. 애기 키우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좀 어린이 약들은 이렇게 많이 제형의 변화가 필요해요. 백초가 저렇게 시럽으로도 나오고 뭐 스틱으로도 나오고 그래요. 아이들 보시면 잘 활용해 볼 수 있는 처방이에요.